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의 발걸음을 말씀이 넘치는 제단으로 인도케 하여 주심을 생각할 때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능력이 왕성히 임하는 주의 제단에 이끌어 주심을 생각할 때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제단을 주님께서 사랑하시어서 주여 6, 7년 전에 이곳에 주의 제단을 세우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를 섬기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주를 찬양케 하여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볼 적에는 나이든 몇 사람이 모여 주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이곳이지만 이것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제단입니다.
아멘.
주님이 지켜주시는 제단입니다.
아멘.
주님이 이끌어주실 제단임을 믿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80세에 주의 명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끈 것처럼 저희가 비록 육신의 나이는 들었지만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우리 중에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들어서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로 주의 종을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주만 섬기고 오직 주의 명만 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그리하여 마른 땅에 샘이 흐르는 것처럼 광야길에 샘이 솟는 것처럼 이 험악하고 악한 세상에 이 주님의 등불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샘이 솟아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어두워가는 이 악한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우리 제단을 통하여 이 지역사회를 밝힐 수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죽어가는 한 영혼을 위하여 솟아나는 샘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갈 길을 잃고 헤매이는 한 영혼을 위하여 길을 밝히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제단을 위하여 주님이 특별히 세워주신 사랑하는 종 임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은 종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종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에 흔들리는 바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하늘로부터 쏟아져 내려오는 성령의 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그의 입을 통하여 말씀이 쏟아질 때에 갈급한 우리의 심령과 주여 메마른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손을 닮은 그의 손이 우리의 환부를 어루어 만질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어서 주여 멍든 환부, 썩어가는 환부가 새살을 돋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여기 모인 저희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기를 바라노라 하신 사도 요한의 말씀처럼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하는 자요 라고 말씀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특별히 사랑하는 노종들, 지금 병속에 주여 있어 하나님의 전을 찾지 못하는 애끓는 심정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이 시간 찾아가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두 정목사님 가정 함께하여 주시옵고 주여 병마와 주여 함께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어서 그 병든 몸들이 완쾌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우리 정권사님 어머니 노권사님 정신이 혼미한 가운데 있다고 하오니 하나님께서 같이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멘.
악령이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물리치신 그 놀라운 역사가 그 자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어서 사탄의 역사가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고 성령의 화염검으로 그 장막을 지켜주시어서 올바른 정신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아멘.
여행 중에 돌아온 권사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또한 우리 젊은 집사님 주여 수술받고 주여 케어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은총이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이 체험하는 젊은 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말씀이 임하겠사오니 우리의 마음을 동하게 하여 주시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떨어질 때에 우리의 영육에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굳센 군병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주여 성령의 갑주를, 믿음의 갑주를 입는 저희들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줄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아멘.